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칠십이 년 쥐띠에게 새롭게 시작하는 힘이 크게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노력이 점점 큰 결실로 이어져 기쁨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늘 그렇듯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조심스럽게만 행동하면 좋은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특히 삶에서 방향을 잡기 어려웠던 분들은 이번 달에 어떻게 행동할지 막막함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그래도 걱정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 그 길을 쉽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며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누어 주세요. 그럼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땅의 기운이 강한 달로 힘차지만 차분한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특히 쥐띠와 만나면 땅의 안정감이 쥐띠의 민첩함을 잘 받쳐줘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성과를 이끌어내기 좋은 때입니다. 시월은 당신에게 집중력과 끈기를 더해주어 평소보다 일에 몰입하는 힘이 크게 올라가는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쥐띠가 가지고 있는 지혜로운 면모가 주변의 도움과 맞물리면서 자연스럽게 기운이 융합되어 매사에 나서기가 수월해질 것입니다. 이달 쥐띠의 가장 큰 장점은 현실적인 토대 위에서 실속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몸과 마음이 안정되어 계획한 일을 차근차근 진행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감이 두텁게 쌓이며 그 덕분에 협력과 소통이 자연스럽게 원활해집니다. 이때 꼭 해야 하는 일은 자신의 계획과 목표를 명확하게 정리하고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달의 안정된 에너지가 잘 흐르며 효율적이고 순조로운 성과로 이어지게 되니까요. 더불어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한 대응책도 미리 마련해 두는 것이 좋은데 땅의 기운답게 준비된 자에게 유리한 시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월에 쥐띠에게 다가올 좋은 일은 그동안 꾸준히 준비한 일이 열매를 맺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주변의 지지와 본인의 노력의 조화가 좋은 결실로 연결되어 무언가 새로운 변화나 발전이 눈에 띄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작은 성공이 큰 자신감과 희망으로 이어지고 미래를 위한 동력이 커지게 됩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오는 제안이나 새로운 만남이 있을 때입니다. 이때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소통한다면 뜻밖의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예상외의 도움을 받게 될 확률이 큽니다. 반면 조심해야 할 점은 자신의 에너지를 과도하게 분산시키는 일입니다. 시월의 땅 기운은 집중과 준비를 강조하기 때문에 무계획하게 에너지를 여기저기 쏟다 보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잃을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는 본연의 장점을 살리는 데 집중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도 신중히 하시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월은 불이 겉으로 활활 타올라 주변을 밝히는 달인데 을사년의 기운과 병술월의 에너지가 만나는 시기입니다. 쥐띠분들에게는 특히 이 달의 화기운과 흙의 기운이 잘 조화를 이루어 재물이 금방 불어나기보다는 꾸준히 모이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칠십이 년생 쥐띠는 기본적으로 물의 기운이 강한 편인데 시월의 불기운은 그 물을 따뜻하게 데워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해주며 흙은 그 에너지를 안정시켜 돈이 튈 염려를 덜어줍니다. 그 결과 꾸준한 수입이나 투자로 인한 소득 증가가 기대되며 갑작스러운 재정적 변화보다는 차분히 모아가는 방식이 더욱 유리한 때입니다. 이 달 쥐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자신이 가진 재능이나 경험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그로 인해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레 따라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이지만 시월에는 적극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는 것이 경제적인 흐름에 큰 도움이 됩니다. 흙과 불이 만나서 활력을 불어넣듯 쥐띠가 가진 물의 지혜가 주변의 기운을 받아 더욱 빛을 발하게 되는 시기인 만큼 스스로를 믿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이번 달에는 금전 계획을 치밀하게 세우고 지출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입니다. 병술월의 불기운이 활동성을 높여 지출 욕구도 커질 수 있어서 계획 없이 돈을 쓰면 재물이 금세 줄어들 수 있으니 신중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약속이나 계약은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하고 서류를 잘 챙기는 습관을 들여야 좋은 기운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는 습관이 쥐띠의 재물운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달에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결실을 맺으면서 경제적인 보상이 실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과거에 꾸준히 노력해왔던 분야에서 성과가 나타나거나 뜻밖의 투자 수익이나 추가 수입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병술월의 활동성 덕분에 직접적으로 움직인 만큼 성과가 따라오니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하지 말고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다음 단계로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어주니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는 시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새로운 제안이나 협력 요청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네트워크가 확대되는 때라 이러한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큰 재물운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대담한 투자나 사업 확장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은 타이밍이며 이 시기를 통해 내년까지 이어질 좋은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감지했을 때 주저하지 말고 행동하는 것이 재물운을 크게 끌어올리는 열쇠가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재물과 관련된 부분에서 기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무리한 지출이나 과도한 신용 사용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유혹입니다. 불기운이 강한 달이라 순간적인 판단으로 돈을 쓰거나 빌리기 쉬워 재정이 흔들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냉정하고 차분하게 상황을 바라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 투자나 거래를 할 때 너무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주변의 조언을 듣고 충분히 고민하는 여유를 가지면 더 큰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시월은 움직임이 많은 만큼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재물운을 지키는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이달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달은 땅의 기운이 강한 해의 기운과 불의 기운을 갖는 달의 기운이 만나면서 쥐띠의 천성이 가진 민첩함과 상황 판단력이 더욱 돋보이는 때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태어난 쥐띠분들은 본래 물의 기운과 연관된 성향을 지니고 있어 부드러움과 지혜가 강점인데 이번 달에는 든든한 흙 기운과 밝은 불 기운이 더해져 현실적인 판단과 추진력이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 이로 인해 평소보다 복잡한 문제도 차근차근 해결하는 힘이 커지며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도 한층 수월해집니다. 더욱이 쥐띠가 지닌 살짝 조심스러운 면이 이번 달에는 긍정적인 신중함으로 작용해 불필요한 실수나 감정 소모를 줄여줍니다. 이 달에 쥐띠분들이 꼭 해야 할 일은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쌓아둔 연락처나 인연들을 다시 살피고 관심 있는 모임이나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만남들이 크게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고 뜻밖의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의 의견을 부드럽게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습관을 가지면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달에 쥐띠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재물과 기회가 가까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물과 흙, 불의 조화 덕분에 재물운이 좋아지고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 혹은 직장 내에서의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그간 노력해온 일이 빛을 보는 시기로 작은 준비나 미리 알아두었던 정보가 큰 도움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뜻밖의 도움이나 제안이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누군가 예상치 못한 도움을 주거나 새로운 제안을 해올 때 망설이지 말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작은 선택이 큰 기회의 문을 열어주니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 달에는 조심해야 할 것들도 있지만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특히 지나친 걱정이나 작은 문제에 집착하기보다는 현재의 흐름을 믿고 부족한 점은 배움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복잡한 마음이 들 때마다 잠시 쉬어가며 주변의 도움과 조언을 구하는 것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월의 사주는 불의 기운이 강한 병과 땅의 기운을 가진 술이 만나면서 쥐띠 여러분에게는 두 가지 색이 특히 재물운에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는 선명한 붉은색으로 이는 불의 에너지와 맞닿아 있어 금전적인 기회와 활력을 불러올 힘이 있습니다. 붉은색은 마음속 열정을 깨우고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부드러운 갈색으로 땅의 기운과 연결되어 있어 안정감을 주며 재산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두 색깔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쥐띠의 시월 재물운을 돕습니다. 붉은색은 새로운 투자나 사업 기회를 찾는데 용기를 북돋아주고 갈색은 이미 가진 재산을 튼튼하게 키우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시월의 기운은 쥐띠분들에게 평소보다 더 강한 집중력과 실행력을 선사합니다. 이는 금전 문제에 있어 신속하고 명확한 판단을 가능하게 하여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는 혜안을 갖게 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주변인들과의 협력에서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큰데 붉은색은 사람들 사이의 소통과 에너지를 촉진해 공동의 프로젝트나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합니다. 한편 갈색의 안정된 기운 덕분에 급작스러운 변화에도 흔들림 없이 대응할 수 있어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입니다. 시월은 쥐띠에게 평소보다 특별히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빨간색과 갈색 옷이나 액세서리를 가까이 하시면 복을 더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두 색은 감정을 안정시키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주므로 마음이 평온해질 때마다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달은 스스로를 다독이며 적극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마음이 불안하거나 망설여지면 놓칠 수 있으니 붉은색과 갈색의 힘을 빌려 자신감을 다지는 데 집중하세요. 이렇게 하면 복잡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어 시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물질적인 성장과 더불어 마음의 안정까지 선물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은색 복주머니가 있습니다. 은색은 차분하면서도 재물을 불러들이는 기운을 가진 색으로 시월의 가을 기운과 잘 어우러져 쥐띠분들의 재물을 안정적으로 모아주고 뜻하지 않은 금전운도 잡아줍니다. 두 번째로는 금빛 풍경 등입니다. 금빛은 축적과 부를 의미하는 기운을 상징하며 풍경이 울릴 때 좋은 기운이 집안에 퍼져 시월에 쥐띠분들의 좋은 금전적 인연을 끌어당기고 활발한 재물운 상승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옥으로 만든 작은 거북이입니다. 거북이는 오래도록 재산을 지켜주고 어려움 속에서도 천천히 꾸준히 복을 늘려가는 의미가 있어 시월에 쥐띠분들께 안정감을 주고 꾸준한 수입을 가져오는데 좋은 역할을 합니다. 시월은 가을에 깊어가는 시기로 차분하고 신중하게 재물을 관리해야 하는 달입니다. 위세 풍수용품은 모두 그 에너지를 돕는 역할을 하여 쥐띠분들의 재물에 번영과 다채로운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달 이런 풍수용품들과 함께라면 평소보다 더 많은 기회와 좋은 흐름들이 자연스럽게 다가와 뜻하지 않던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믿고 평소 해오던 일들을 꾸준히 이어가면서 작은 변화와 기회들을 놓치지 않는다면 경제적 풍요와 마음의 평화가 함께하는 멋진 시월이 될 것입니다.